안녕하세요. 박정순의 분재 야생화 교실. 오늘은 석화회 수형 잡는 법을 제가 해드릴게요. 이렇게 석화회가, 이건 제가 이미 다 수형을 작년에 이게 잡아놔서 지금 제가 하려고 보니까 없어요. 근데 얘는 또 안 한 거는 또 수형을 걸어놨거든요. 근데 이거 아마 수업한 거예요. 수업한 건데 이게 뿌리가 이미 내리고 있어요. 뿌리가 이렇게 이런 것들, 석화회가 이런 것들은 이게 꽃이에요. 꽃. 이거는 꽃은 띄어집니다. 이렇게 떨어집니다. 나무들이 이, 이렇게 꽃이 필 때는 뭔가가 좀 부족하거나 이래가지고 아이고 내가 씨앗을 종족을 번식해야 되겠네 할 때 꽃이 핀대요. 그래서 아무래도 상태가 좋지 않을 때 꽃이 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소나무도 뭐 꽃 피면 뭐 어쩌고 저쩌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잘 떨어져요. 근데 잘 떨어져요. 이렇게 떼어내면 됩니다. 떼어내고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지난번에, 지난번에 이거 수업했던 건데 여기에 지금 뿌리가 이미 내리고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뿌리가 하나만 내렸을 때, 하나만 내렸을 때는 평근일 가능성이 아주 그냥 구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요럴 때는 손으로 해도 되고 여기를 뚝 잘라줘 버립니다. 그냥 좀 잔인하지만 이렇게 하면은 다른, 여기서 다른 쪽에서 뿌리가 또 생성이 됩니다. 살아야 되니까 저도 이게. 그리고 이 석화에는 이런 데서는 절대로 새눈이 형성이 안 돼요. 그래서 만일에 이렇게 밑에서부터 가지를 보존하려면 여기서 치목을 또 한번 쟤는 또 떠야 돼요. 지금 이거 뜨는 거 제가 이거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한 건데 사실은 여기서 이렇게 했어야 돼요. 근데 이건 이제 이건 이것대로 또 제가 나중에 이거 해드릴게요. 수형을 잡아서. 그리고 이거를 제가 이미 잡아 놓은 건데 다시 한번 수형을 잡아봐 드릴게요. 이게 한 줄만 잡은 거예요. 이럴 때 이렇게 석화회가 그 일본에서 아, 아니 저는 이 석화회 일본 제가 일본 다닐 때는 이 석화회가 <laughs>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요새 지금 근래에 얘가 나온 나온 나무인데 아마도 캐나다 쪽이나 이런 데서 오지 않았나 싶어요. 캐나다 쪽이 진백류가 굉장히 유행이 시-, 이 대단하거든요.
뭐 제가 국수 사왔는데요.
예?
국수 사왔는데 이렇게 했어요.
다 불어버리지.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밑에는 깨끗하게요. 거의 일자로요. 위만 이제 조금 가지가 더 나오면 여기를 살이 좀 찌면 이렇게 이거를 뭐 아주 가늘게 키우시는 게 뭐 어렵다고 그게 좋다고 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기는 있는데 이 나무를 저는 도저히 가늘게 키우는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큰 나무들이 어떻게 가늘게 키울 수 있습니까?
결국 커지죠, 그 나무가. 이제 나무 생김새에 따라서 뭐 <laughs> 다간으로 가늘게 키울 수는 있겠죠. 근데 그 가는 나무가 결국 나중에는 커진다 이거예요. 음. 이런 나무들은 지금 제가 주, 주지만 굵은 걸로 감았고요. 작은, 작은 가지들은 이렇게 고운 철사로 이렇게 감아줘야 됩니다. 밑에는 여기는 가능하면 일자로 키우고요. 위에를 약간 이렇게 두두룩하게 이렇게 키웁니다. 대부분의 나무들이 이 석화해만 뿐이 아니라 다른 나무들이 뭐 스기, 삼나무 이런 것들도 그렇게 키우는 거거든요. 저는 그 방법으로 키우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키우는데 이 방법이 또 아닐 수도 있지요. 오래 나무를 오래 키우고 하루 이틀 키울 게 아니니까 이거를 오래 키우면은 이 나무 형태 또는 뭐 전체적인 걸 생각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키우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뭐 요, 요새 뭐 이게 코로나 사태라서 일본도 못 가보고 뭐 캐나다도 못 가보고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한번 꼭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키우고 있는지. 이번 나무들 수입한 것들 들어온 거 보면은 뭐 천차만별인데. 석화요 오늘은 이렇게 하고 제가요 소재 가지고 모아신기 하는 거를 한번 이제 보여드릴게요. 그때 이제 자세하게 제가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제가 책을 한번 뒤져가지고 사이트를 한번 뒤져가지고 들어가가지고 한번 봐야 되겠어요. 이 철사는 뭐 영구하게 되는 것도 아니고 방향만 잡아주는 거거든요. 이제 곧 풀릴 거니까. 이거는 지금 칠, 팔월이면은요 나무가 가장 잘 자랄 때니까 그렇게 많이 감아놓지 않아도 얘는 풀르면 됩니다. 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미 제가 다 해버려서 해놓은 게 다 수형을 잡아버려서 따로 딱 해드릴 게 없어가지고 그냥 기본 잡아놓은 걸로 가져와가지고 했어요. 예쁘게 예쁘게 수형 잘 잡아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